안녕하십니까, 모코치입니다. 이 오늘은 좀 다른 느낌이죠? 음, 오늘 사마귀들을 제가 키우는 친구들을 소개해 볼게요. Hello everybody, I'm 모코치. So today I'm gonna introduce my praying mantises that I have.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이 친구인데, 이 친구가 제가 지금까지 찍은 영상 중에서 그 애기 사마귀 있었죠. 그 친구가 한 번 더 탈피를 해가지고 커졌어요. 이렇게 이렇게 커졌는데 얘가 탈피 과정에서 목이 조금 휘고 속날개가 조금 안 들어가긴 했는데 그래도 잘 크고 있어요. 밥도 잘 먹고 그래가지고 잘 크고 있어요. 인사 한번 해라, 카메라 앞에. 팔은 둘 다 있는데 한쪽 팔이 조금 다쳐가지고 아무튼 이렇게 지내고 있고요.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사마귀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사마귀는 이 친구예요. This is my second praying mantis that I have. 친구가 좀사마귀인데 얘가 조금 얘가 얼마 전에 알을 낳았어요. 여기 짠 알집을 여기다 붙여놨고요. So this guy laid an egg few days ago. So the egg's on this. 얘는 다 암컷이에요. 네. 얘, 이 친구도 이제 저희 집에 온 지는 조금 한 이, 삼 주 지났어요. 네. 마지막 친구. 어, 제가 총 사마귀를 네 마리를 키우거든요. So in total, I have four praying mantises. 어, 세 번째 친구는 눈병을 걸렸는데 얘가 이제 암컷이에요. 얘는 넓적배. So this is a female and it has like a eye sick and then yeah. 보이세요, 이 친구? 이 친구도 사마귀 암컷. 얘가 눈병에 걸렸는데 저는 좀 알아봐가지고 밥도 잘 먹고 오늘도 귀, 귀뚜라미 한 마리 순삭했어요. 친구가.
그만큼 좀 눈병, 눈병만 없었으면 진짜 잘 살 사마귀인데 아쉽게 됐고, 마지막 친구는 좀 차원이 달라요. So the last guy is very like big. 채집통 사이즈부터 남, 남다르죠? 얘는 수컷인데 왕사마귀거든요. 길이 재봤더니 십 점 팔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더라고요. 진짜 큰 거죠. 이거 섬 가서 잡은 거 아니고 진짜 야생 그 우리나라 우리 그 용산 쪽에서 잡은 친구인데 수컷이거든요. 진짜 손만 손이랑 비교하면 진짜 커요, 얘. 인사해. 친구가 손이랑 비교해서 되게 오이씨 깜짝아. 야, 이렇게 가끔씩 날아가요. 얘 지금 잡을게요. 잡아왔어요, 다시. 이 친구는 수컷이에요, 수컷. 진정 좀 됐나봐요. 얘는 산책을 못 시키는 게 수컷이라 너무 날라다니. 어이씨 깜짝아. 또 엄청 날라요. 오씨 미안. 됐어. 이 친구 아무튼 그래서 친구도 다 잘 크고 있습니다. 오씨, 제가 요즘에 영상을 많이 못 올렸는데 요즘에 좀 바빠가지고 못 올렸고 다시 평상시대로 영상 많이 올리도록 할게요. 그럼 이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가세요.